안녕하세요. 용천대법당 이혜진입니다.
아자, 아자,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이시제자입니다. 오늘 이혜진 선생님을 만난 이유는 그동안에 제가 십일 년이라는 세월을 신의 제자라고 하면서 지내왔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한 번도 제대로 된 제자가 아니었어요. 그래도 이 마음 하나 초심 하나 잃지 않아서 그동안에 십 년 동안 손님들이 와주시고 저를 믿어주시고 했습니다. 근데 지금에 와서 다시 한번, 어, 이 가래를 탄 이유는 하, 그동안에 제가 보살님들한테 많이 당했습니다. 아무도 그 누구도 저를 살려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조금이나마 나를 더 살려달라고 없는 돈 끌고서 식당에 일하면서 끌고서 신랑이 벌어서 해서 보태주고 얹어주고 살려달라고 애원해도 사람 무시하고 깔보고, 그것은 제가 왜 참았냐면은 제자는 기본적으로 참아야 된다고 생각, 생각했기 때문에 참고 참고 견딘 세월이 십일 년입니다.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은 잘못은 하고 싶지 않았어. 유트부 보고 이혜진 선생님을 찾았습니다. 내 스스로가. 그 누구도 살려준다고 오라고 하는데 너는 나 못 살린다. 그 누구도 나를 못 살, 살릴 사람이 없었습니다. 이혜진 선생님 아니면. 그래서 제 스스로 찾게 돼서 제 발로 찾아서 선생님께 찾아와서 살려달라고 애원을 했습니다. 돈이 있어서 살려달라고 한 것은 아닙니다. 제가 돈 한 푼 없이 와서 선생님께 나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선생님 법당에 가서 어르신들께 구해보시고 제가 사람이 될 것 같으면 저를 살려주시고 제가 사람이 안 될 것 같으면 저를 살려주지 마세요 라고 말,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선생님께서는 두말하지 않고 저를 보고 도대체 너 돈 얼마 있냐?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<laughs> 나 돈 없어요. 그랬어요. 근데도 나 살려주시려면 살려주시고 날 잡읍시다. 제가 돈이 있어서 날 잡은 거예요. 나, 내 수중에 돈 삼백 분이 없었습니다. 근데 날 잡고 탁 인천에서 나를 잡고 전라도를 가는데 마음이 그렇게 편안할 수가 없었습니다. 돈 걱정도 안 되고. 그런데 돈이 일하라고 그래 이제 빵 터졌어요. 여기서 빵. 근데 희한하게 왜 내가 돈도 없이 돈 삼백 가지고 나를 잡았는가 그 이유도 몰라요. 근데 희한하게 그 돈이 빵 터져서 이렇게 오늘 가림굿을 하게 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은 제가 태어나는 기분으로 선생님을 만났고 선생님께 다시 태어나는 마음으로 제가 말로서는 표현 안 할 것입니다. 솔직히 말해서 모든 제자분들께서 나를 너무 못살게 굴었고 힘들게 만들었기 때문에 나는 다른 사람들처럼 이제 더 이상은 잘못은 안 하고 싶어서 신령님 전에 내가 매달렸습니다. 나 인간의 마음으로 살려달라고 한 것이 아니고 신의 마음으로, 신의 제자로, 좋은 제자로 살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. 그래서 막상 선생님과 함께 날 잡아놓고 기도를 한번 서로 지리산을 갔다 왔는데 새로운 신명이 들어오셨습니다. 그래서 아, 여기서 내가 죽지 않고 살려고 선생님을 만났구나. 그래서 참 고마웠습니다. 오늘 이 자리를 비롯해서 모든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제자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이며 많은 이들에게 거짓말 안 하고 정직하게 제자로서의 살아갈 것을 약속드립니다. 여러분, 굿은 함부로 하지 마세요. 정말로 귀가 얇아서 저처럼 바보처럼은 살아, 살지 말아 주십시오. 제 마지막 부탁입니다. 감사합니다.
그 이런 진실성 있는 얘기를 뭐 그대로 또 전달을 해야 또 많은 분들이 또 그만큼 또 감흥을 하시고 또, 어, 마음적으로 알 수가 있는 건데, 제자들이 항상 들어올 때는 어려운 상황에서 정말로 십 원짜리 하나 없이 밥숟가락 들어야지만 들어오는 세계가 이 세계라서 어느 제자가 돈 싸들고서 앉아서 나 이만큼 있으니까 굿해주세요 하는 제자들은 없어요. 그렇지만 또 저까지 그 이 제자를 안 걷어주다 보면은 정말 자기가 어디 가서 살 길을 열지를 못할 것 같더라고요. 많은 고심 끝에 뭐 제자 안 받는다고 하면서 왜 자꾸 저 선생님은 제자를 받는 거야 하시지 마시고, 정말 저도 <laughs> 많은 고심 끝에 돈이 되는 거였으면 좋은데 돈도 안 되는 거지만 그래도, 어, 나도 내 양심 안 속이고 신령님들 욕 안 얻어먹히게끔 욕되지 않게끔 이 제자의 진심을 봤어요. 어, 말 한마디에 그냥 오케이 사인이 들어간 거예요. 내가 인간이 될 것 같으면 걷어주시고 신령님 전에 빌어봐서 인간이 안 될 것 같으면 저 안 받아줘도 돼요. 힘들게끔 받지 마세요. 저 선생님 힘들게 하려고 온 거 아니에요. 그 한마디에 저는 그냥 모든 것이 다 녹아내렸어요. 사람이 마음과 마음으로 통하면은 금전적인 거를 떠나서 정말로 그 사람을 살려주고 싶은 마음이 먼저 서는 거거든요. 그래서, 어, 요번 제자한테는 좀 내가 고민도 좀 많이 했지만 좀 남다르게끔 애틋한 마음도 좀 있고 정말로 이 제자를 살려줘야 되겠다, 살려줘 보자 하는 그 마음으로 들어서는 겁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오늘 굿하는 거 진행 과정을 쭉 이제 보실 텐데, 나이 먹고서는 몸 제대로 건사 못하고서 들어서서 이 이북굿을 하기에는 참 쉽지는 않거든요. 그런데 신령님이 그만큼 매치하고 도리차면은 그 신령님 근력 원력 갖고서는 제자들은 힘을 받고 살아가요. 그러니까는 뭐 여기 가면 이 사람한테 당했다, 저기 가면 저 사람한테 당했다, 맨날 뭐 돈만 없애고 저기를 했다, 그런 제자분들이 많은데 이제는 좀 그런 세상은 좀 이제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서로 믿고 아, 끈을 잡았으면은 끝까지 한우물을 좀 팠으면 하는 마음이에요, 저는.
어, 뚜껑을 딱 열어놓고 보니까 신령님들 실렸을 때는 어구차게 지금 하는 모습을 보고서 역시 신령님들은 또 신령님들 나름대로의 그 이제 노하우가 있구나 그런 걸 좀 이제 느꼈고요. 어, 제자들한테 좀 당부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어차피 사주팔자 높아갖고서는 신의 제자가 됐고 신의 몸주가 됐지만 초심의 마음을 버리지 않고 항상 신령님 앞에서는 한 살배기 애기고 두 살배기 애기고 천지분별 모르는 신의 자손들입니다. 나이가 오십 살이 먹었던 육십 살이 먹었던 신의 길에 들어왔을 때는 신의 자손이고 신의 애동이고 신의 애기들이고, 신명님만 모시면은 조금 이렇게 사람들이 좀 돌변을 하고 위아래 서열도 모르고 하는 그런 제자분들을 좀 여러 봤거든요. 근데 신의 연배라는 것이 그냥 만들어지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제자들한테 항상 내가 얘기하는 건 이거를 천직으로 믿고 들어와라. 이게 천직이 돼야 되고 신에 미쳐야 된다. 미치질 않으면은 절대로 이 신의 세계에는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다. 그리고 나를 믿고서 오는 게 아니라 신령님을 믿고서 오는 거니까 신령님들 얼굴에 욕 안 얻어먹히는 제자가 되라. 저는 그 말을 항상 당부를 해요. 그리고 초심의 마음 변치 말라고. 음. 여기를 가던 저기를 가던 내가 처음에 살자고 해서 들어온 거고 죽기 살기로 들어왔으면은 그 마음 하나는 변하지 않고 가야 신령님들도 감흥을 하시고 감통을 하시니까 저는 이제 그런 점을 좀 부탁을 하고 싶네요.
아침에 일찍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밤 열두 시가 넘도록 어, 이제 끝났습니다. 아직 이제 마당거리 한 거리 남았고 짐 다 또 챙겨갖고 내려가면 이제 집에 가면 한 새벽 두 시, 세 시 될 텐데, 어떻게 됐든 이제 제자가 내가 원하는 대로 그래도 잘 찾아줬고 또 신명님들 잘 모시고 새성수님들 받아서 가니까 너무너무 기분은 좋아요. 아, 보람 있는 굿이었습니다. 제자한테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은, 어, 내가 이 길을 걸어온 지가 지금 이제 삼십 년인데 정말 나도 살아오면서 중간에 뭐 하차도 하고 싶었고 또 힘들면은 도망도 가고 싶었고 그런 마음이 많이 있었지 왜 없었겠어요. 강산이 세 번을 변했는데. 그렇지만 제자가 힘들다 그래갖고서는 안 할 궁리만 하다 보면은 더 힘들 일 생길 때는 어떤 일을 정말로 할 수가 있겠어. 이거는 그냥 과도기일 뿐이야. 이렇게 힘든 거는. 또 내가 나중에 모든 걸 다 알아서 이제 마스터를 했을 때에는 또 아랫사람들한테 가리키면서 또 시킬 수 있는 그런 또 역할이 되니까 초심의 마음 변하지 말고 항상 자기가 마음을 먹고 신령님한테 약속했던 부분들을 내 입으로 뱉은 상황이면은 이행을 하고, 또 남한테 아, 좀 행동 잘 해가지고서는 채신머리 깎이는 일 없이 말이 됐던 행동이 됐던 모든 거를 솔선수범해서 모범을 보이는 그런 제자로 저는 성장을 했으면 좋겠어요.
엄마 밑으로 들어온 지 지금 이제 한 두세 달 정도 됐어요. 저도 이제 하나하나 배워가는 입장인데 언니도 그동안 많이 힘들었던 거 여기 와서 재미지게 저희랑 같이 신의 동기지만 정말 친동기처럼 그렇게 사이좋게 정말 정도로 가는 엄마의 길을 같이 즐겁게 보람되게 배워가면서 많은 사람들 도와가며 살려가며 그렇게 우애 좋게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잘한 것 같아요. 그리고 기분도 조금 상쾌해졌고 이제 좀 더 나아지겠지만요. 후회는 없습니다. 그 대신에 이제는 어, 열심히 노력하고 제자로서 열심히 노력하고 어, 제자의 도리를 다하면서 살 수 있고 선생님께 누가 되지 않는 제자로 살겠습니다.